여러분 안녕하세요, 코코입니다. 아, 이제 완연한 봄이 되었는데요. 삼월 프로모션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려고 해요. 처음으로 안내해 드릴 것은 어, 크리스탈 sweet morning 세트예요. 어, 봄이 온 것 같은 벚꽃 색깔로 된 크리스탈 모닝 세트인데요. 열두 개의 세트 구매하시면 여덟 개를 사은품으로 드리는 그런 큰 프로모션이거든요. 어, 사십이 주년 타파웨어 맞이해서 해드리는 큰 프로모션이니까 꼭 이게, 이 기회에 어, 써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식탁에 놓으시면 그냥 그대로 이렇게 놓으셔도 진짜 이쁜 반찬통 같지 않은 그런 크리스탈 제품이거든요. 깨질 염려도 없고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고 안에 내부도 안에 다 들여다 보여서 어떤 걸 넣는지 다 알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. 그런 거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오래 사, 사용할 수 있는 modular 냉장기인데요. 정말 신선하게 제품을, 어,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. 네, 저는 여기다가 야채 같은 거, 파, 채소 이런 종류들 긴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 다 넣어놓는데 그런 거 넣어놓으시면 오래 사용이 가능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이건 네 가지 세트 육만 이천십 원이에요. 그 색상도 너무 파릇파릇 녹색 같은 이런 색깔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진짜 삼월에 맞이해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, 어, 멀티 레인지 찜기 요번에 또 나왔는데요. 증정용으로 드리는 게 요 스푼하고 그 다음에 이 spiral 요 두 가지를 증정품으로 드리는 건데, 찜기랑 밥도 할 수 있는 그런 다기능 찜기거든요. 꼭 사용해 보시면 정말 간단하고 전자레인지로 수육도 만들 수 있고 여러 가지 만들 수 있는 요리가 되는 멀티 찜기랍니다. 이런 거를 사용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또 요게 봄 맞이해서, 어, 보시면 우리 옷 같은 거 이제 두꺼운 것들 다 넣어 놓으셔야 되고 다 치우셔야 될 것들 많잖아요. 그 다음에 뭐 우리 뒤에 보면, 음, 베란다 같은 데 보면 막 여러 가지 그냥 놔둔 게 많거든요. 그렇게 그런 것들 넣어놓은 거를 다 여기다가 담아서 넣어 놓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이 통이 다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밀폐도 딱 되고 옷 같은 것도 딱딱 접어서 넣고 애기 옷 같은 거 같은 것도 넣어 놓으시고 그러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, 두 개 구매를 하시면 하나를 증정해주는 투 플러스 원 그런 지금 사은 행사를 합니다. 어, 규격은 이렇게 세 가지로 있고요. 이럴 때, 어, 봄맞이 청소하시면서 사용하시면 정말 잘 사용하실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